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자, 지금 아, 연초부터 각 부처마다 업무 보고 준비하느라, 준비하느라 많이들 바쁘실 거예요. 이미 한 대도 있겠지만, 제가 그러면요, 우리나라가 조금 더 진보하고 더 발전하게 한 가지 좀 제안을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군 특수조직, 또 경찰 특수조직, 또 우리 국가정보기관, 국가정보원 이런 곳에 제가 주문하는데, 여러분들 그곳에서 일하시면서 문재인 씨가 판문점 도보다리에서 김정은에게 건네줬다고 하는 유에스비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보셨나요? 그 유에스비에서는 무슨 자료가 있었을까요? 아마 이 사실을 내용이 그 담긴 내용을 국민 여러분들께 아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제가 지금 평양에서부터 입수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평양의 핵심 부서에서 문재인이 지난 김정은과의 접촉한 자리에서 넘겨줬다는 유에스비, 그 유에스비를 펼쳐본 북한 핵심 심층부에서 나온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부 다 눈이 뒤집어졌다 그럽니다. 이게 남쪽에 알려지면 이 한반도가 뒤집어질 거다. 왜 그러냐? 대략적으로 평양에서 나온 얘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문재인이 대한민국에 설치됐던 중수로, 경수로가 아닙니다. 중수로 원자력 발전소를 해체하려고 했다. 그리고 그 해체한 중수로 발전 장비를 북한으로 넘기려 했다. 그 이유는 중수로 핵발전소에서 핵발전소에 나오는 재처리 물품 중에 플루토늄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플루토늄이 만들어줄 수 있는 대형 중수로 원자로를 북한으로 이관하고 대한민국에서는 더 이상 플루토늄이 만들어지지 못하게 근본적인 차단을 하는 거다. 이것은 있을지도 모르는 핵폭탄을 만들 때를 대비해서 대한민국은 절대로 핵무기를 가질 수 없게 하고, 반대로 북한 괴뢰가 핵을 미국보다도 더 많이 가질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러한 고도의 간첩들의 공작이었다는 거죠. 첫 번째가 우리나라 중수로 장비를 폐쇄하고 그 폐쇄된 그 핵발전 장비 중수로를 북한으로 넘겨서 북한으로 하여금 대량의 플루토늄을 만들게 하고 또 북한이 핵무기를 더욱더 고성능 또 대량으로 구비하게끔 하는데 그 첫 번째 목적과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이 그 유에스비에 들어가 있었고, 두 번째로 북한에게 막대한 경제 자금을, 즉 현찰을 퍼주는 계획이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막무가내로 북한 퍼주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경제 차관이다. 마치 우리가 과거 소련 시절에 소련의 그 삼십억 불 차관했던 것처럼 그와 유사한 방식으로 그저 끝없이 경제 차관을 북한으로 제공하려고 했던 것이 그 두 번째 이유이고, 세 번째는 대한민국이 개발한 첨단 방위산업 기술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랑하고 있는 케이 투 흑표전차, 케이 나인 방사, 아, 케이 나인 자주포, 그리고 또 어마어마한 방사포가 있고, 또 우리 그 아이씨비엠까지 개발이 된 현무 미사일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 현무 오, 현무 오 같은 경우는요, 이 핵탄두, 탄두 중량만 삼십 톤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무기체제인데, 그러한 그 현무 미사일 시리즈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완성을 했죠. 이와 같이 세계 최첨단의 이런 우리 방위산업 기술을 해커들이 마음대로 와서 훔쳐갈 수 있게끔 해커들에게 개방하고 그 문호를 열어서 북에게 보내고자 했던 일이 그 유에스비 안에는 담겨 있었다는 것이죠. 즉 우리나라의 주요한 방위산업 시설에 침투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키, 암호 열쇠를 거기에 담아서 건네줬다는 겁니다. 실제로 윤석열 정부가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고 용산으로 이주하겠다 하면서 발생했던 일이 있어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는 그 사실을 이미 잊어버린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당시 아, 해커의 기술 유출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고 그와 관련된 자들을 체포한 바도 있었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한국의 핵발전 설비를 무력화시킴과 동시에 북에게 그것을 건네줌으로 북이 핵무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두 번째, 끝없는 한없는 퍼주기를 통해서 북한에게 경제 원조를 차관 형식으로 주려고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발달된 세계 최고의 방위산업 시설을 자연스럽게 해커들에게 문호를 개방함으로 대한민국의 기술이 탈취돼서 북으로 넘어가게끔 그렇게 문호를 개방했다라는 거. 그리고 이 모든 사실들을 대통령 기록물로 남기지 않고 모조리 다 없애버렸다는 것. 훗날 아, 고등법원장의 지시로 또 국회의 가결 정족수 의원 수로 그 대통령 기록물들을 열람할 수 있기 때문에 대통령 기록물에도 남기지 않았다는 거. 그런데 지금 간과한 적이 한, 한 가지 있습니다. 문재인이 그 유에스비 자료를 만들 때 과연 국가정보원 안에 대북 접촉 라인을 형성했던 서훈과 그 똘마니들은 그 작업에 관여를 안 했을까요? 백 퍼센트 관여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당 부분의 자료들이 국가정보원에도 있을 터인데 왜 박지원 서훈에 대해서 서해 공무원 이 선생님 사건으로는 고소고발을 하면서 유에스비를 넘긴 부분에 대해서는 국정원에서 왜 고소고발하지 않을까요? 이것은요, 제가 단언합니다. 국가정보원 내에 북의 사주를 받는, 북에 의해서 전염되고 포섭된 자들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단정적으로 말한다 그랬습니다. 국가정보원 내에 북과 내통하고 있는 간첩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런 일들을 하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잡아내야 되겠죠. 그런데 옥석이 함께 탈 수 있습니다. 옥석 구분할 수 있는 위험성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아픔과 이 고통을 참아내고 도려내야 됩니다. 생살을 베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칼에 조금만 비어도 얼마나 쓰라리고 아픈지. 그런데 그 살을 도려내고 뼈까지 긁어낸다면 그 생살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고통스럽습니다. 참지 못하는 아픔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고통과 아픔을 초극하고 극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하지 못하고서 국가가 올바른 정상화 길에 올라설 수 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저희 공장망을 통해서 입수한 내용의 아주 일부분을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를 올렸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일이 일개 유튜버에 지나지 않는 퇴역 공작관 제가 개인의 역량으로도 이렇게 수집할 수 있는 내용을 만약에 국가정보기관 수천 명, 수만 명이 일을 하면서 그 일을 하지 못한다면 그런 조직이나 그런 인원들은 밥 먹을 자격이 있겠습니까? 없겠죠. 한번 두고 보십시다. 문재인이가 김정은에게 건네준 유에스비, 그 어마어마한 국부가 유출되고 적을 이롭게 한 반역죄에 해당하는 이 국가 대역죄를 과연 국가정보기관에서 입수를 해서 국민 여러분들 앞에 공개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고자 합니다. 김규현 국가정보원장 그리고 권춘태 국가해외정보차장, 이분들이 이러한 대외 정보 비밀 공작 업무를 주관하는 최종 결정권자가 될 텐데 한번 이 퇴역 공작관 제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국가적인 소명과 사명감을 가지고 그와 같은 과업을 완수해낼 수 있는지 여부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의 유에스비, 김정은에게 넘겨진 이 어마어마한 <clears throat> 이거는 뭐 반역이라는 이 단어조차도 부족한 표현이 될 것입니다. 반역보다 더한 말이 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모반? 역모? 국가체제 전복? 그 어떠한 표현을 한다 하더라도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유에스비 건네준 것은 합법화, 합리화 될 수가 없는 중대한 범죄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최소한에 해당되는 죄는 형법 구십삼 조 <clears throat> 뭐죠? 적을 이롭게 한 자들한테 처벌을 하는 형법 제구십삼 조. 이 법령에 의거해서 문재인과 그 일당에 대한 준엄한 역사적인 심판이 법정에서 바로 이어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시청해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차운 날씨에 건강들 상하지 마시고 다들 강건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